영언으로 언론사 취준하기 let's go. 보통 일곱 시쯤 일어나요. 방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최근에 리모델링해서 엄청 깨끗해요. 지금 가는 곳은 학생식당입니다. 세저리 학생은 전 메뉴가 무료인데요. 아침엔 뜨끈한 떡만둣국을 먹었습니다. 밥 먹고 단비서재로 출근합니다. 오전엔 신문을 읽으면서 시사일기를 썼는데요. 오늘의 이슈를 요약하고 내 의견을 오백 자 내외로 정리했습니다. 다음은 스터디. 교수님과 함께 외신 보도를 읽고 토론하는 스터디입니다. 이후 토론 내용을 기사로 작성하기도 해요. 점심 먹고 빠르게 강의실로 이동합니다. 오늘은 기후대응댐과 원전 르네상스를 공부했어요. 주제는 매주 다릅니다. 시의성 있는 주제로 기사, 논문, 책을 읽고 발표와 토론을 하는 수업입니다. 교수님 정리 강의까지 들으면 수업 끝! 다음 일정은 단비뉴스 활동입니다. 오늘은 단비서재에서 유튜브 촬영을 했는데요. 동료들이 도와준 덕분에 수월하게 촬영이 끝났습니다. 바로 저녁 먹었습니다. 저녁엔 논술 공부를 합니다. 앞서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하고 이후 교수님이 직접 첨삭까지 해주십니다. 드디어 방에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알찬 하루, 영언으로 언론사 취준하기 성공!